참 안타까운 모습들이 많아요.
주여.
어떤 사람은 누가 왔나? 왜 안 왔지? 어떤 사람은 일주일 내내 성경 한 번도 들여다보지 않았다가 교회 와서 목사님이 설교 딱 시작하면 성경 뒤집거리고 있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예배까지 방해를 합니다.
주여.
사도행전 십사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루스드라에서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여러분처럼 설교를 듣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곳에는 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사람이 그곳에 와서 복음을 듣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렇게 주목하고 보니까 그 사람 속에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자 사도 바울이 큰 소리로 이 내 발로 서서 일어나라!
예.
명령을 하게 되어지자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이 사람이 벌떡 일어나서 걷게 되어지는 거예요.
예.
오늘 우리가 간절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하나님 앞에 온 마음을 다해서 그렇게 예배를 드릴 때에 주님의 눈에 뜨이기만 하면 손자야 일어나라!
아멘. 아멘. 아멘.
말씀하시면 그 인생과 사역은 바뀌어집니다.
아멘. 아멘.
한 시간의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멘. 아멘.
주님의 눈에 띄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주님의 눈에 띄지 않는 사람이 있다 이 말이에요.
아멘.
설교자의 눈에 띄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설교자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사람도 있다 이 말이에요.
아멘. 주여.
이 사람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맞습니다. 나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런 간절함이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주목하여 보게 되고 그 안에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보게 되어지고 큰 소리로 외쳐서 내 발로 딛고 일어서라 명령하자 이 사람이 한 번도 걸어보지 못했던 그 사람이 벌떡 일어나서 걷게 되어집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이 그 주인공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거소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여 예배드리는 거룩한 예배 공동체입니다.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예배의 자리예요.
아멘.
주님은 교회를 통해서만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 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교회를 통해서만.
아멘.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분이에요.
아멘.
어디나 충만하게 계신 분입니다.
아멘.
그러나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만이 진정한 하나님의 통치 영역을 확장시켜 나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아멘.
그러므로 교회는 이 땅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곳이에요. 초라한 간판을 달고 지하에 새 들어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보실 때는 이곳이 가장 귀한 곳이고 가장 존귀한 곳이고 가장 아름다운 곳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청와대에 비교할 수 없습니다. 백악관에 비교할 수 없습니다.
아멘.
이곳에는 만왕의 왕이 계시고 만주의 주가 주인으로 계십니다.
예. 아멘.
가장 아름다운 곳이에요.
예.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말했어요. 진정한 교회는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 참으로 누추하고 보잘것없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귀중하고 사랑스럽고 높은 평가를 받는다.
아멘.
하나님 앞에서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아멘.
여러분, 큰 교회, 작은 교회를 여러분은 무엇으로 평가하십니까? 웅장하게 잘 지어진 교회는 큰 교회입니까? 수만 명이 모인 교회는 큰 교회입니까? 이렇게 새들어 있는 교회는 작은 교회입니까? 재정이 약한 교회, 숫자가 적은 교회는 작은 교회입니까? 주님은 사람의 눈으로 평가하지 않습니다.
아멘.
요한계시록에 보면 아시아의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가 있어요. 주님이 교회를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하나님의 사람들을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요한계시록에 일곱 교회에 보낸 편지를 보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데 교회, 두아디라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 버가모 교회, 이런 교회가 큰 교회요. 이런 교회가 주님이 칭찬하시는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그런 교회들은 나는 부족함이 없다, 나는 부자다 라고 말하지만 너는 죽어있는 교회야. 너는 부자라고 말하지만 가장 가련하고 가장 불쌍하고 가장 비참한 교회. 주님이 말씀하세요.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서 좀 눈 좀 떠라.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사거라. 흰 옷을 사서 입어라. 부자라고, 성도가 많다고, 교회가 의번쩍하다고 주님은 칭찬하고 잘했다라고 말씀하지 않아요. 주님이 높게 평가하시고 잘했다고 칭찬하신 교회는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피아 교회입니다.
예.
빌라델피아 교회는 교회도 작은 교회였어요. 숫자도 열악했습니다. 재정도 열악했습니다. 그런데 빌라델피아 교회에 하나님은 열린 문을 주셨어요.
예.
왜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다라는 거예요.
예.
예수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아멘.
인내하라고 하신 말씀을 지켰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성전의 기둥이 되어서 결코 나가지 아니하리라 구원의 확증을, 도장을 땅 찍어주신 거예요.
예.
새 예루살렘에 그 이름이 지워지지 아니하도록 새겨주셨어요. 그리고 시험의 때를 면케하리라. 서머나 교회 환난과 핍박이 있었지만 믿음 지킨 그 교회에 주님이 칭찬하시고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예.
죽도록 충성해라.
예.
생명의 관을 내게 주리라.
아멘.
여러분, 가장 작은 교회, 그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아십니까? 영적으로 죽어있는 교회가 가장 작은 교회예요.
예.
기도가 죽어있고 찬양이 죽어있고 전도가 죽어있고 말씀 앞에 순종이 죽어있는 그런 교회.
예.
희생과 봉사와 헌신이 죽어있는 그 교회, 그 교회가 작은 교회예요.
예.
숫자가 작고 재정이 약하고 교회가 지하교회라 작은 교회가 아니고 영적으로 죽어있는 교회가 작은 교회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 작은 교회 살리기 선교협의회에서는
아멘.
영적으로 죽어있는 교회, 목사님들이 힘을 잃어버리고 성도들이 힘을 잃어버리는 그 사람들을 부흥시키는, 넘어진 것을 다시 일으키는 그 일을 우리 작은 교회 살리기 선교협의회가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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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작은 교회가 영적으로 죽어있는 교회, 영적으로 죽어있는 성도가 그 예배 공동체가 작은 교회인 것입니다.
영적으로 넘어져 있는 사랑하는 그 성도들을 다시 일으키는 그 일을 작은 교회 살리기 선교협의회가 하고 있어요.
아멘.
우리가 성전입니다.
아멘.
우리가 주님이 계신 성전이에요. 그리고 이 예배 공동체가 성전입니다.
아멘.
넘어져 있고 무너져 있는 그것을 다시 세우는 일을 하는 것이 바로 작은 교회 살리기. 작은 교회라는 이름이 없어요. 그러나 그 작은 교회가 영적으로 죽어있는 교회를 세우는 거예요. 돈 갖다가 바치고 월세 내주고 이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살려놓으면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칭찬받는 교회가 되기 때문에 작은 교회, 영적으로 죽어있고 나약한 교회를 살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여기 있는 여러분, 오늘 영적으로 하나님의 군사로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교회는 크고 작은 교회 없어요. 우리는 바른 교회 가치관을 가져야 돼요.
아멘.
교회관을 바르게 가져야 돼요.
아멘.
크고 사람 많은 교회를 큰 교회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말씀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희생하는 성도가 있는 교회, 그 성도, 그 교회가 부자 교회예요.
아멘. 아멘. 아멘.
부자 교회. 서머나 교회를 보시고 네가 실상은 가난하다고 말하지만 궁핍하다고 말하지만 너는 부자야.
아멘.
오늘 생명교회 임마누엘 찬양의 집, 영적 부자들이 일어나는 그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교회는 그리스도의 충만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곳이에요. 그러므로 주님은 온 땅이 교회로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온 땅이 교회로 가득하기를 원해요.
아멘.
사람들이 많은 불평을 해요. 여기 가도 십자가, 저기 가도 십자가, 여기 가도 교회 간판, 저기 가도 교회 간판. 그러나 주님은 이 땅에 교회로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예.
사람 교회로 가득하고 예배서 모여서 예배드리는 예배 공동체 교회로 가득하기를 주님도, 주님은 지금도 원하고 계세요.
아멘. 아멘.
교회는 더 세워져야 돼요.
아멘.
더 세워져야 됩니다. 사람 교회도 끊임없이 세워져야 되고 이렇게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 교회도 끊임없이 더 세워져야 돼요.
아멘.
이것이 주님의 뜻이에요.
아멘.
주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것을 가르쳐서 지키게 하라. 이건 뭐예요? 이 땅에 교회로 충만케 하라.
아멘.
교회를 만들어라. 교회를 세워가라. 이 말이에요. 사람 교회 세워가라. 예배 공동체 세워가라. 구원받은 백성들 세워가라. 이 말씀을 남기고 주님이 승천하셨잖아요.
아멘.
교회는 끊임없이 이 땅에 충만하게 세워져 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다만 목회자와 성도는 일과 영이 합쳐져서 큰 수를 만들고 큰 일을 만든 것처럼 우리는 이 땅에 교회로 충만하게 하는 그 일을 이루어 나가야 합니다.
아멘.
전도해야 돼요.
아멘.
전도해야 됩니다. 교회를 부흥시켜 나가야 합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아시아를 향해서 복음을 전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마게도냐에서 어떤 한 사람이라고 했어요. 분명히 성경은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리로 와서 우리를 도와주시오. 이리로 와서 우리를 도와주시오. 그 환상을 보고 사도 바울은 유럽 복음화를 위해서 마게도냐를 향해 들어오게 되어집니다. 안식일이 되어졌어요. 기도할 장소를 찾고 있었어요. 그런데 강변가에 몇몇 여인들이 모여서 있었어요. 사도 바울이 그곳에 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부활의 복음을 증거하게 되어져요. 그 안에는
아멘.
루디아라는 여자, 이 여자가 함께 있었습니다.
주여 아버지. 아멘.
루디아는 복음을 들으면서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합니다. 그리고 세례를 받고 유럽의 첫 번째 세례 교인이 바로 루디아가 되어집니다. 루디아는 자기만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자기 집으로 사도 바울 일행을 모시고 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다시금 복음을 듣게 되어지고 그 가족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해요. 그리고 세례를 받습니다. 그리고 루디아는 자기 집을 사도 바울의 선교 본부로, 선교 센터로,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이는 복음 전파하는 교회로.